어, 제가 현장에서 근무한 지 한 십육 년, 십오 년 정도 되는데요. 대부분 다 감정노동과 연관된 서비스업에 근무를 했거든요. 특히 이제 콜센터라고 하는 어떤 장소에서 근무를 하다 보니까 감정노동이 너무 심한 거예요. 고객들이 말 그대로 욕설도 하고 또는 뭐 폭행하시는 분도 계시고 성희롱, 성추행 같은 것도 발생하는데 실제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되게 위험한 상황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서비스 산업은 갈수록 더 비중은 높아지고 있고, 그래서 아, 이런 거를 좀 체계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해결은 아니라고 하더라도 적어도 가이드는 제시해야 되겠다는 어떤 이런 생각 때문에 결국에는 이 감정노동에 관련된 강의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이 감정노동 관리하는 그 관리자분들 업무가 사실 쉽진 않아요, 이게요. 거의 대부분 요즘에는 고객들을 응대하는 감정노동자들의 어떤 숫자도 계속 늘어나고 있고 해야 되는 일도 되게 많은데, 사실 저는 한마디로 얘기 드리면 그 관리자분들의 어떤 역량이 좀 향상이 돼야 된다. 물론 다른 업무에 관련된 업무 역량을 향상시키는 부분도 있지만 감정노동의 이슈는 사실 요즘에 계속해서 중요도가 좀 이렇게 상승이 되다 보니까 그 관리자분들이 최근 어떤 감정노동의 어떤 트렌드라던가 또는 악성 민원인 또는 black consumer의 어떤 트렌드나 현황은 어떤지도 파악을 해야 되고, 또 명확한 지침을 위해서라고 하면 회사 내부의 어떤 자원들은 어떻게 또 활용을 해야 되고, 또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또 어떻게 지침을 내려야만이 현장에 있는 감정 노동자들이 힘들지 않고 이렇게 일을 할 수 있는지 체계적인 어떤 지원들이 좀 뒷받침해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많은 어떤 역량이 좀 향상을 시키기 위한 어떤 다양한 노력이 좀 필요하다라고 하는 어떤 부분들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국감정노동인증원은 이천십팔 년도에 설립이 된 회사고요. 주로 감정노동에 관련된 진단 컨설팅이라던가 감정노동자 보호 매뉴얼을 만들기도 하고, 그 감정노동자 보호 우수기업 인증을 해요. 기관이라던가 기업을 대상으로 해서 감정노동자를 보호하는 어떤 우수 기업의 어떤 조건을 다 가지고 있는지 여부를 판단해서 인증하는 어떤 절차도 가지고 있고, 감정노동에 관련된 출판물이라던가 감정노동관리사 자격증을 주관하는 업체이기도 하고, 감정노동과 관련된 다양한 교육도 같이 시행을 하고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요즘에 이제 esg 뭐 광풍이라고 해도 뭐 과하지는 않은데요. 요즘에 이에스지가 거의 회사 경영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데, 전 그중에 제일 중요한 게 이제 S, 소셜에 관련된 부분이라고 좀 생각을 해요. 소셜에 관련된 부분 중에 가장 이제 중요한 어떤 역할을 차지하는 게 결국에는 회사 경영에서 직원들의 어떤 보호가 되게 중요하다. 서비스 산업의 어떤 비중이 되게 갈수록 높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직원들 보호하기 위한 어떤 이런 지침이라던가 규정이라던가 이런 것 등이 많이 보완이 돼야 된다. 사람이 하는 어떤 일이기 때문에 회사 경영에서 직원들의 중요성은 갈수록 좀 더 증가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삼 차 산업의 어떤 비중을 고려한다고 하면 감정노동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라고 하는 어떤 판단이 섰기 때문에 아무래도 esg 경영에서 감정노동은 핵심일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어, 이번 강의는 사실 이제 관리자분들, 어, 감정노동에 대해서 잘 아직까지 이제 감을 못 잡으신 분들한테는 감정노동의 어떤 기초서부터 기본적인 어떤 내용서부터 법적인 조치, 그 다음에 매뉴얼의 어떤 작성 방법까지 실전에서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어떤 방법들을 제시하기 때문에 감정노동자를 보호하기 위한 업무를 맡으신 분들한테는 실무적인 어떤 지식이나 정보를 제공하고 실전적인 어떤 내용들을 다루기 때문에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